이 춤 뭐지? 넌 작은 꿈을 이 서서 춰야지. <clears throat> 등가를 타고 달려봐. 내 옆자리에 앉아. <laughs> 두 던져. 가슴 다쳤다 잡 <laughs> 춤을 몰라. 별도 이것만 생각나. 응. 난 널 언제나 믿어. 꿈도 열정도 다 주고 싶은 그대 소원을 이뤄주고 싶은 행운의 여신 소원을 말해봐. I'm genie for your 소원을 말해봐. I'm genie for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있잖아. 나 혼자 15분 동안 이러고 있었어. 나 방송 켜진 줄 알고 있잖아. 아, 개화나. 안 그래도 나 지금 아까 저기 디스코드에 올렸잖아. 6시까지 알바 와줄 수 있냐 이래가지고. 또 왜 이렇게 이상하지? 내 같은 떨림에 우리 이름을 좋아. 안녕. 무대. 아, 뭐지? 여기는 뭐지? <laughs> 난 널 사랑해 언제나 믿어. 꿈도 열정도 다 주고 싶은 그대 소원을 이뤄주고 싶은 행운의 여신 오늘 말해봐. I'm genie for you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laughs> 소원을 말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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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 가기 싫어. 어, 술을 안 먹었지. 아메리카노 먹었지. 손 알바 안 가는 거? 그니까. 아, 진짜. 알바 가기 싫어 죽겠어, 그냥. 아주 그냥. 잭콕이냐고? <laughs> 아니야. 아메리카노야. 왜 그래? 카노는 아메리카노예요. Can you feel my heartbeat? Heartbeat? Beat, beat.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짓밟고 떠난 심장이
아직도 뛰고 있어. 그것도 너를 향해.
너를 향해
아무리 노력해봐도 새로운 사람을 아무리 만나봐도 계속 다시 또 다시 내가 내가 하는지 안 할래. <laughs> 늦었어. 왜? 심장이 고장나버렸다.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은 왜 지맘대로인지. 네가 나의 곁에 있는 것 같아. 울 리가 없는데 울지도 뭐.
It's something I'm waiting for you. <laughs> Waiting for you. 아직도 몰라. 왠지 이해가 안 가. 여기만 아, be for you. <laughs> For you. 내 생각에 아직도 아파. 가슴이 뛸 때마다 생각나. 냅다 꿇어. <laughs> 너 그녀는 이미 날 잊었어. 완전히 지웠어. <laughs> Faster, faster, faster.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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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찾줄래. <laughs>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네. 잡아도 관심 꺼둘래. 멋진 <laughs> 갚아주겠어. 잊지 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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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딱 걸렸어. 약 올렸어. 난 devil devil 넌 나 샤이니 좋아했었잖아. <laughs> 이거 춤 뭐지, 여기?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나를 묶고 가둔다면 사랑도 묶인 채 미래도 묶인 채 가질 수 없는데 자유롭게 놓고 바라봐. 채울게 가득 채울게. 거부할 수 없는 널. <laughs> 다가서면 너는 마치 천사 같은 얼굴로 나를 사는 이유라. 어, 어. 아, 이거밖에 몰라. 저 빠르지? 누가 마치 내 심장을 꽉 쥔 채 보지 않는 것처럼 내 맘을 따따따따따따 <laughs> 우리에게 만든 나를 묶고 가던 다른 사랑도 묶인 채 미래도 묶인 채 가질 수 없는데 자유롭게 비워놓고 바라봐. 너만 채울게 가득 채울게.
<laughs> 나 이제 가야겠어. 나 알바 가야 돼. 와, 더워라. 안녕, 나 간다. 알바하러 간다. 덩크쇼 잘 봤지? <laughs> 어, 나 완전 힘들어, 지금. 맞아요. 간다. 잠깐 켰는데 와줘서 고마워. 어, 인사, 빨리 인사. 인사 안 해. 야, 선배가 말하는데 지금 인사 안 해? 어? 니네 뭐야, 버릇이 왜 이렇게 안 좋아? 그래, 그래, 그렇게 인사해야지, 이 녀석들. 집! 간다.